누구한테 이걸 말하자니 토로하자니 또 비밀이 셀 것 같고, 어, 예, 그래도 뭐 돈 좀 벌잖아.
비밀 유지 의무 때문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
법률사무소 봄 대표 변호사 이완수입니다.
저희가 이제 변호사 생활을 한 지도 벌써 저는 팔 년 차. 네.
저는 육 년 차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꽤 많이 됐네요.
음. 네네.
<laughs> 송무 변호사로 계속 있었는데요. 저희는 송무 변호사를 하면서 굉장히 힘든 때가 많잖아요. 네, 직장인의 어떤 애로사항 같은.
그렇죠. 네. 음.
네, 저희는 직장인은 아니지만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언제 그렇게 많이 힘들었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완수 변호사님은 송무 변호사로 일하시면서 언제가 좀 많이 힘드셨을까요?
송무라는 게 재판이잖아요.
그렇죠. 네.
재판에 질 때가 제일 힘듭니다. 네.
아, 그렇죠.
뭐 아무리 힘들었어도 재판을 이기면 굉장히 좀 기분이 많이 보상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계속 송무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 소위 말하는 승소뽕이라는 얘기를 많이 <laughs> 하시잖아요.
아, 예. <laughs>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송무 변호사는 승소뽕을 맞으면 이제 송무판을 벗어나지 못한다.
네. 네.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한마디로 재판에 이긴다는 것이 마치 이제 굉장히 어려운 퀘스트를 성공하는 것처럼 너무나 즐거움이 있다는 것이죠.
음, 네. 네.
그래서 이게 단순히 나에게 금전적 보상이나 뭐 이런 걸 떠나서 판사님이라는 분은 양쪽 입장을 다 고려해서 어떻게 보면 심판 같은 존재잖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 심판이 나의 말을 듣고 내 편을 딱 들어줬다는 걸 아는 순간 마치 굉장히 어려운 축구 경기에 승리한 것처럼 짜릿하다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아니, 특히나 이제 판결문을 봤는데 우리가 주장한 그 주장이 그대로 들어가 있을 때, 그때는 이제 기분이 좋죠.
그럴 때는 예, 그렇습니다. 네.
보람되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반대로 이제 지게 되면은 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정현주 대표 변호사님은 어떻게 팔 년이나 되셨는데 또 이제 송무 변호사로 계속 계셨지만 또 고용 변호사로도 계셨었고 또 이렇게 개업 변호사님으로도 또 이제 거의 비슷한 연수를 태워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그렇죠. 음. 네. 네.
뭐 어떤 게 가장 힘드셨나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최근에는 수임 쪽에 많이 치중되어 있다 보니까 의뢰인들을 굉장히 많이 상대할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아무래도 변호사를 찾을 정도의 문제라면은 뭔가 감정적으로 굉장히 힘들거나 아니면 곤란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문제를 바-, 빨리 해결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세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감정적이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되게 우울하고 낙담되어 있고 괴로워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이제 매일같이 상대해야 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어쨌든 간에 에너지가 막 계속 소진된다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그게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결과도 되게 좋았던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뭔가 인정받지 못하고 의뢰인분이 마지막까지 나를 케어하지 못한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시면 정말 힘듭니다.
아, 아, 예, 예.
그러면은.
사실 변호사로서의 임무는 여기서 다 저희가 완벽하게 수행했고 결과도 굉장히 좋았는데도 그 이외에 지금 말씀하신 어떤 감정적인 케어라든지 뭐 사후적인 어떤 관리라든지 이런 걸 기대하시면서 좀 서운함을 표시하실 때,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사실 저희가 아무리 봐도 저희가 뭘 빠진 건 없거든요. 의뢰인분들 중에서는 그런 감정적인 케어를 굉장히 바라시는 경우가 좀 있는데, 감정적인 케어를 저희가 해드리긴 하잖아요.
네.
계속 소통을 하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제 사실 결과가 이렇게 잘 나왔고 저도 열심히 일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되게 불만을 표시하는 경우에는 저도 굉장히 마음이 좀 많이 힘듭니다. 네. 이한수 변호사님은 이렇게 좀 변호사로서 일하시면서 힘드실 때 보통 어떻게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정처 없이 어디를 좀 다니는 것 같아요. 누구한테 이걸 말하자니 토로하자니 또 그거는 또 비밀이 셀 것 같고. 어?
비밀 유지 의무 때문인가요?
예, 누군가에 대해서 뭐, 뭐 이제 스트레스 받은 내용을 이제 누구한테 얘기해도 잘 공감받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laughs> 네. 어, 그쵸, 그쵸.
예, 그래도 뭐 돈 좀 벌잖아. 뭐, 아, 그런 건 아닌데요.
그게 사실 그렇게 많이 버는 것도 아닌데, 그쵸?
근데 어쨌거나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공감받기 어려운 부분이다 보니 사실 의뢰인분들과 소통하면서 또 이제 에너지를 쓰고 또 한편으로 위로도 해드리고 저도 공감을 해드리고 하고 나면 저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네, 네. 네. 누구에게 나는 공감을 받아야 하는가. 네.
그런 면이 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정처 없이 다니면서 마음을 다스리던가 책을 읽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책 속의 주인공이 좀 고생을 하는 걸 보면서 아, 나는 이 정도는 아니지 않나, 이런 식의 생각도 가끔 하는 것 같습니다.
엄청 약간 학구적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푸시네요, 그쵸?
다른 방법이 좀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laughs> 정현주 대표 변호사님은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시나요?
저도 약간 학구적인 것 같은데요. 얘기하려고 보니까 저는 주로 글을 씁니다.
아, 예, 예.
예.
아,
어떻게든 글을 쓰면서 이제 해소를 좀 하고, 어렸을 때는 항상 일기장을 들고 다니면서 일기를 썼어요.
거기에 그런 뭐 감정을 좀 풀어내시는 건가요? 아니면, 아,
어, 그렇죠. 예. 거기다 이제 막 잔뜩 욕이 써져 있고 약간 그런. <laughs>
아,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저희가 어떤 경우에 가장 힘들었는지, 또 어떠한 고민들을 갖고 있는지, 또 이건 어떻게 풀어나가는지에 관해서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음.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